제가 사용하는 촬영 장비들인데요. 저는 내비게이션을 가민하고 스트라바하고 같이 동시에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고프로는 라이딩 중에 핸들에다 이렇게 장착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아주 상당히 편리해요. 필요하면은 이거 이렇게 일반 셀카용 삼각대를 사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마운트를 달았어요. 그래가지고 전화기도 사용할 수가 있고 고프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다용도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했어요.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거는 인스타 360 고로 지금 찍고, 촬영 장비는 인스타 360 고하고 고프로 8하고 그렇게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사진은 주로 핸드폰으로 찍습니다. 담양 쪽으로 라이딩을 좀 가볼까 하고 나왔어요. 지금 영하 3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꽤 추워요. 이게 낮에는 영상 한 8, 9도까지 올라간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나왔거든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겨울 라이딩 치고는 상당히 날씨가 좋다고 그래서 나왔는데 날씨가 좋기는 해요. 상쾌해요. 그런데 아침 시간이라 날씨가 차가울 때는 이 고프로가 배터리가 빨리 소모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영하권 날씨에서는 고프로가 날아가 가지고 인제 켰어요. 시골길 라이딩을 하고 있는데요. 저수지가 아주 꽁꽁 다 얼었네. 저 앞에는 한재골 병풍산입니다. 아, 완전히 마을길인데 이리 가면 길이 있는가 모르겠네.
진원초등학교입니다. 시골은 농사 지을 준비를 지금 한창 하고 있네요. 수완지구를 거쳐서 영산강으로 합류하는 풍영정천입니다. 이게 사실 오늘 고프로가 날씨 때문에 빨리 꺼지는 바람에 다시 중간에 지금 충전을 다시 해가지고 작동 중에 있어요. 그래서 영상이 거의 별로 없어요. 죄송해요. 오늘 농촌 풍경을 제대로 좀 찍어보려고 했는데 참새도 아니고 비둘기인가? 아주 날씨가 추워서 그러나? 꼼짝도 않고. 풍영정천 상류 이 주변은 하남 산업단지예요. 수완공원입니다. 우측이 한듬레포츠 KS병원. 코로나가 너무 많이 유행을 해서 어제 구청에 가보니까 선별진료소에 사람들이 엄청 줄 서 있어요. 요즘은 코로나에 대해서 그렇게 무서워하지를 않는 것 같아요. 중증 환자로 가는 확률이 낮다고 그래가지고 감기 한번 걸렸다고 치면 되는 거지 하는 생각을 다 갖는 것 같아요.